장난 아닌데? 우와! 여기서 돈 많이 벌겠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카오스라는 유즈맵을 아십니까? 대한민국을 한때 열광의 도가니로 만들어냈던 맵인데 오늘은 거기에 나오는 영웅들 가지고 이제 디펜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갈리토스부터 시작해서 무라딘, 뭐 니피 이런 식으로 힘캐가 있고요. 민첩 캐릭도 있습니다. 다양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행도 있고요. 후반을 생각하면은 음, 힘캐를 한번 가겠습니다. 뭘로 가지? 그나마 좀 그래도 나쁘지 않은 그르르도 있다. 음, 나는 베나자르 갑시다.
밤이 손짓한다.
어, 완전 멋지네요. 우선은 베나자르의 포지션 같은 경우는 스턴 선입니다.
좋아.
예, 보이시죠?
나도 그럴 생각이었다.
어, 확실히 퀄리티가 좋아.
동의한다.
그리고 초반에 보급을 해주는 여템, 켈렌의 단검을 들고 갑시다.
좋아. 나도 그럴 생각이었다.
여템 같은 경우는 텔포기예요. 이동기. 뭐 롤 하시는 분들은 내가 롤을 안 해서 모르겠는데 그 전멸이라고 하나 이걸?
이건 네 생각인가? 동의한다. 네 생각인가?
음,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좋아.
일단 스킬 같은 경우는 흡혈기 있고요. 제우기, 뱀파이어, 오라입니다. 흡혈이에요. 불의 제왕, 이거 소환기입니다. 마지막으로 베나자르의 힘이 있는데 이거는 변신기고 공속이 이백 퍼센트 보너스 받습니다. 너무 좋은 거는 카오스 딜로 바뀌어요. 딜 자체가.
동의한다.
일단은 처음에는 공격 스킬 먼저 찍어주죠. 흡혈기를.
그럴 생각이었다.
일 라운드 몹은 풋맨인데 스킬 한번 써봅시다.
필멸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초반에는 템이 없어가지고 우선은 좀 지형을 좀 이용해야겠습니다.
동의한다. 이건 네 생각인가?
여기에 숨어버리죠.
나도 그럴 생각이었다.
풋맨은 근접 공격이다 보니까 이 나무를 못 통과합니다.
무슨 일이지?
이런 식으로 스킬을 써주죠. 그리고 초반에는 아무래도 포션 같은 거를 참 탄 다음에 마나를 회복하고 스킬을 써보죠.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좋아.
이런 식으로 맞지? 됐어. 초반에 좀 도움을 주는 템이 있는데 바로 어, 추천을 타이핑하면은 이제 장비가 나옵니다. 필수 장비, 선필수템인데 파멸의 망토예요. 이거는 주변 화염 데미지 있습니다.
반갑다.
음, 사보죠 한번. 우선 필요한 재료가 여기 있는 가죽 갑옷과 방패를 조합합니다.
동맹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음, 그러면 템이 완성돼요. 이 템을 영웅에 끼워주면은 이렇게 주변에 immolation을 줍니다.
반갑다.
그리고 다가가죠.
굶주렸다.
싹 다 녹여버립니다. 문제없겠죠?
필멸자.
웨이브 몹들 말고도 creep mob이 있습니다. 이 creep mob도 잡아주면 돈이 돼요.
반갑다.
원거리 몹이 나오면은 문제없이 가운데로 돌파하죠.
그럴 생각.
이런 식으로 잡아줍니다.
좋아.
그리고 파멸의 망토의 스펙을 본다면은 영 점 오 초당 육십 데미지 있습니다. 주변 화염 데미지. 이 템 또한 조합을 통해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반갑다. 좋아.
재료 같은 경우는 조합들이 밑에 나와 있어요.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마력의 마술사 망토와 절규의 망치. 템 같은 경우는 여기 팝니다. 마력의 마술사 망토, 여거 여거. 그 다음에 절규의 망치를 사준 다음에 주죠.
반갑다.
조합을 합니다. 한층 더 강력한 악마의 망토로 됐습니다. 오 라운드마다 이렇게 보스가 나옵니다. 중간 보스인데 이때 십 레벨 때 배웠던 지진 아니죠. 소환기 써보죠. 불의 제왕. 불의 제왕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제 데미지도 주고 기본 딜도 괜찮고 cleaving도 있습니다. 그리고 영구제물, 이거는 immolation들인데 좋아요. 그리고 마법 면역, 모든 마법에 대해서 면역 효과가 있습니다. creep mob들은 중립 상태여가지고 웨이브 몹하고 싸웁니다. 팔 라운드까지 접어들었는데 water elemental skin이 참으로 멋있네요. 마치 키사메를 보는 것 같습니다. 아, 갈기도 있고. 음. 이제는 악마의 망토보다 훨씬 더 강력한 카오스 망토로 조합하겠습니다. 이제는 레전드 등급입니다. 그리고 이제 신급으로 파이널 클래시로 이따가 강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중간 보스 무라딘까지 현재 나온 상태입니다. 무라딘 같은 경우는 이제 스턴기가 있어가지고 함부로 다가서면 안됩니다. 주변에서 때려요. 만약에 한 번 스턴 걸리면은 네 명이 동시에 거니까 이제 무한 스턴에 받을 수 있습니다. Immolation 템은 이 정도로 맞춰주고 다음 템 한번 조합합시다. 조합할 것은 힘의 지옥구슬입니다. 힘의 띠, 그리고 반지. 피가 어 됐다.
뭐냐, 필멸, 필멸.
각 속성별로 띠를 다 맞춰주게 되면은 이제 속성의 띠로 all stat 템이 나옵니다. 속성별로 띠를 모두 보았습니다. 지혜의 띠, 바람의 띠, 힘의 띠 조합을 하면은 all stat을 올려주는 속성의 띠로 어, 됐습니다.
뭐냐,
이제는 마나 같은 경우도 거의 괜찮고 피도 괜찮고 방어도 나쁘지 않습니다. 흡혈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적들과 싸우면서 굳이 뭐 포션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다 그냥 회복시켜요. 알룬의 열쇠, 주머니를 가진 상태에서 둔화의 검과 속성의 띠를 이렇게 조합합시다. 그러면은 카오스 띠인데 이건 신급이에요. 그리고 신급 윗단계가 카오스 등급입니다. 이건 마무리 띠로 만들 수 있습니다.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반갑다.
쓱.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웨이브 몹이 없을 때는 이런 식으로 creep mob도 싹 다 녹여버리죠. 언덕 위로 살짝 올라가면 어 나이스. 부활시켜! 그렇지.
나는 굶주렸다.
어서 사냥을 떠나야.
드디어 신급 카오스띠를 마무리띠로 만들 수 있는 재료를 몽땅 구했습니다. 한번 조합해보죠.
돈이었다.
All stat이 몇이지? 육백이네. 회피 오십 퍼센트도 있고요. 마법 면역이고요. 그리고 영 점 오 초당 오백 데미지 있습니다.
반갑.
그리고 오십 대 베어준 마지막 스킬, 파이널 스킬로 여기 있는 레이드 몹들 잡아보죠.
필멸자여.
여기 레이드 보스가 있는데 이런 몹들 잡아주면은 템을 줍니다.
어서 사냥을 할 생각이었다. 어서 사냥을 떠나야.
드디어 가자. 확실히 마지막 스킬이 좋긴 좋은 점이 카오스띠로 바뀌니까 좋습니다.
필멸자여.
끝!
이거 태생인가?
뭐 나왔지? 제발 카오스 나왔네. 에이, 괜찮아. 어, 쓸만해.
줄 생각이었다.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어, 됐어. 뭐 나왔지? 어, 문북 나왔네. 뭐 됐어.
반갑다.
마지막 레이드 보스 고대 악마까지 잡아보죠.
반갑다.
녹지 이제 깔끔하게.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일단 크리티컬 같은 경우는 육천칠백 대입니다.
무슨 일이지?
어, 나이스! 나왔다. 속성의 띠. 오케이, 좋았어.
반갑다. 무슨 일이지?
이제는 요 빅뱅 또한 카오스 등급의 아이템으로 만들겠습니다.
필멸자여.
신세계이죠? 이렇게 해주면은 신세계. 일단 스펙부터가 완전히 공격이에요. 데미지 오천, 공버프 삼백 퍼센트, 회피할 있고요. 이십 퍼센트 확률로 크리 십 배입니다. 요 템만 있으면은 뭐든지 다 잡을 수 있어요.
무슨 일이지? 필멸, 어서 사냥을 떠나야.
볼까 한번? 어우, 딜 좋은데? 깔끔합니다.
무엇?
장난 아닌데? 우와! 여기서 돈 많이 벌겠다. 템 같은 경우는 조합을 통해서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직접.
어서 사냥을 떠나야.
근데 이제 구매하는 것과 조합을 하는 거의 차이가 어떤 차이냐면, 조합을 통해서 얻게 되면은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직접 구입을 하게 되면은 돈은 좀 있는데 좀 바쁘다 상황이. 그러면은 사면 돼요. 이제부터 나올 몹들은 중간 보스가 아니라 정예 보스입니다. 딜이 좋아요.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깨졌다 타워도. 여 몹들은 뭘 주냐면은 돈을 안 주고 나무를 줍니다. 이 나무 같은 경우는 여기 상점에서 골드로 바꿀 수 있습니다.
필멸자여,
환전으로 이렇게.
어서 무슨 일이지?
아시아.
이 맵에서 최강이라고 할 수 있는 모든 템들을 다 맞췄습니다.
무슨 일이지?
맞췄습니다. 만물의 띠, 모든 속성 육백이고요. 회피 오십, 면역이고요. 오백 드렸습니다. 그리고 신세계, 데미지 오천, 공격력 삼백 퍼센트, 흡혈도 있고요. 이십 퍼센트 확률로 크리티컬 십 배. 그리고 파이널 카오스, 이건 갑옷인데요. 댐감이 무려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어, 마뎀도 감소하고요. 모든 속성 이백오십이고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는 자기 체력이 이 퍼센트 회복이 있습니다. 방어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연자의 축복, 이거는 뭐 버프 아이템인데 공격력 버프 있습니다. 공속오라 공격력 버프 둘 다 있고요. 방어력 또한 올려줍니다. 흡혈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굳이 안 맞춰도 되긴 되는데 혹시라도 지능 캐릭이 마지막에 끼는 최강의 템이 어, 궁금하신 분 계실까봐 맞췄는데 힘민 삼백씩 올려주고요. 지능 또한 천 올려줍니다. 공격력 데미지 백 퍼센트 향상시켜주고요. 데미지 천 있습니다. 그리고 마나 쉴드가 있다면은 자기 마나의 사 퍼센트 회복이라서 아마 잘 버틸 수 있을 거예요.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웨이브 마지막 정의 보스 나왔습니다. 아서스가 마지막이고요.
반갑다. 사냥을 떠나야 한다. 뭐냐? 나도 그럴 생각이었다.
가자, 잡자 그럼.
어서 사냥을
잡는 건 무리 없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어, 분신 썼네.
뭐냐? 불멸자, 불멸자.
스턴 걸리네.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잡았나?
반갑다.
나이스! 잡았다. 그럼을 잡게 되면은 나무를 무려 백이나 줍니다.
좋,
이걸 몽땅 스탯을 하면 되겠죠?
도움이 한다.
템도 있겠다.
그럴 생각이었다.
슬슬 나가를 진행하죠.
도움이 한다.
스턴 걸어주고 바로 go.
반갑다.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돈 좀 벌까? 어, 됐네.
반갑다.
이제 힘이 무려 칠만을 돌파한 상태이고요. 한 삼분의, 사분의 일 정도 체력을 깎은 상태입니다.
뭐, 멸자.
좋았어. 드디어 나가 여왕을 반피까지 체력을 깎은 상태입니다.
반갑다. 뭐, 멸자.
자, 이제 라스트인가? 팔십만, 칠십만, 육십만, 오십만, 사십만, 삼십만, 이십만. 이렇게 해서 나가 여왕 잡고 게임 끝! 승리했습니다. 그렇다면 다들 안녕!